성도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오늘은 이웃에 대한 아브라함의 행적 중에서 먼저 지난주까지 집권자와의 관계를 우리가 전부 생각했고 조카 롯과의 관계를 이렇게 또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웃에 대한 아브라함의 행적의 마지막 그 친가족과의 관계에서 오늘은 하갈과 이스마엘을 보내다, 또 이삭을 번제로 드리다, 막벨라 굴을 장지로 사다. 여기는 시간이 되는 대로 우리가 생각하기로 하고, 그럼 먼저 이 하갈과 이스마엘을 보내다, 이 제목은 이스마엘의 전기를 통해서 우리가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여기 이스마엘의 전기를 통해서 하갈과 이스마엘을 내쫓은 이와 같은 사건을 우리가 이 그림을 통해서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먼저 헤브론에 이때 그 아브라함이 헤브론에 있을 때는 그때 그 85세가 되었을 때 우리가 아는 대로 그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75세 왔죠. 그래 10년이 지나도록 하나님이 약속하신 자녀를 얻지 못함으로 그때 그 사래가 이제 자기의 계집 여종, 다시 말하면은 그 애굽에서 온 그 하갈을 그 아브라함에게 아내로 주므로 거기에서 이제 85세 됐을 때 하갈이 잉태를 하게 됩니다. 그때 하갈이 자기가 잉태된 것을 알고 자기의 여주인 사래를 멸시하지요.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제 사래는 아브라함에게 이와 같이 허락을 받고 이제 학대를 하니까 이제 그때 하갈이 헤브론에 그때 있었는데 어디로 갔냐면은 도망을 갑니다. 어디까지 도망을 갔냐면은 이때 여기에 보면은 성경에 보면은 애굽의 그 술깃 샘곁까지 가서 여기에 갔을 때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나서 다시 주인에게 돌아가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사라한테 이제 돌아가서 헤브론에 가 살게 되었죠. 그 이후 1년이 지난 다음에 아브라함이 86세 되었을 때 이제 이스마엘을 낳고, 다음에는 그 브엘세바에 여기에서 거할 때에 이제 아브라함이 100세 되었을 때 이삭을 이렇게 사라가 낳죠. 이때는 아브라함이 103세고 그 이스마엘은 그때 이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이 이제 젖을 뗄 때 한 3살로 생각하면은 아브라함이 103세고 이스마엘은 한 17살 이렇게 됩니다. 물론 성경에는 정확한 나이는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은 젖뛸 나이에 잔치를 베풀었죠. 이때 잔치를 베풀었을 때 이스마엘이 그 동생 되는 이삭을 희롱을 합니다. 이것을 본 사라가 아브라함에게 뭐라고 말했죠? 하갈과 그 또 이스마엘을 내쫓으라고 했습니다. 그 이스마엘은 우리의 유업을 받을 자가 아니며 또 상속자가 될 수 없고 내쫓으라고 하니까 아브라함이 물론 고민을 했죠. 고민 끝에 하나님께 그렇게 허락을 받아 이들을 전부 내쫓습니다. 그래서 하갈과 그 이스마엘은 창세기 21장 8절 21절에 보는 대로 여기에서 이제 브엘세바에서 어디로 가냐면은 바란 광야로 이들이 여기에 내어 쫓김을 당해 여기서 거주하게 됩니다. 그 이후에 그 후예들은 창세기 25장에 보면은 어디까지 이들이 그 번성을 했냐면은 여기에서 이 애굽 가까이 술광야 여기까지 여기에서 거주하게 됐고, 또 그들의 후예는 또 그 후에 아라비아의 후예들이 여기서 살게 됐습니다. 우리가 아는 대로 이제 이슬람교는 이제 AD 그러니까 이 7세기 초에 그 이스마엘의 그 후예인 자손이지요. 무하마드가 알라신으로부터 계시를 받았다고 그들이 이래 그 신앙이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이스마엘은 누구의 자손입니까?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이슬람교의 주교가 됐습니다. 그리고 또한 그 유대교는 누굽니까? 이삭의 또 아버지는 아브라함 아닙니까? 그러므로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슬람교가 여기서 생겼고, 아브라함을 통해서 먼저 유대교는 이렇게 처음부터 있었고, 그러니까 AD 한 그러니까 7세기 초에 그때 무엇이 생겼냐 하면은 이제 이슬람교가 생겼습니다. 물론 기독교는 예수님 오셨을 때 우리 기독교가 발상된 것을 다 알죠. 네, 이와 같이 이스마엘의 정기를 통해서 이제 여기에 이스마엘의 자손, 다시 말하면은 주로 이 사우디아라비아를 중심으로 한 이슬람교가 이렇게 발상을 한 것입니다. 그러면은 이와 같은 이스마엘의 정기를 통해서 우리가 이렇게 묵상할 바 생각을 한다면은, 네, 하갈과 사라의 자녀, 우리는 이제 이 여종의 자녀가 아니고 자유 있는 여자의 자녀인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은 우리는 아브라함과 아무 혈통적으로는 관계가 없지만은 믿음의 조상 우리 아브라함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삭과 같이 이렇게 자유 있는 여자의 자녀인 것입니다. 갈라디아 4장 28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형제들아, 너희는 이삭과 같이 약속의 자녀라. 우리는 여종의 자녀가 아니요 자유 있는 여자의 자녀니라. 이렇게 우리는 자유 있는 여자의 자녀요. 다시 말하면은 아브라함의 이렇게 믿음의 자녀일 뿐 아니라 그에게 허락하신 유업을 이을 자가 또 누구겠습니까? 여기에 갈라디아 3장 29절 또 4장 7절을 종합해서 우리가 여기에 요약을 읽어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너희가 그리스도의 것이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다시 말해 우리는 혈통적으로 아브라함의 자손은 아니지만은 우리의 믿음으로 아브라함의 자손인 것입니다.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니라. 그러므로 네가 이 후로는 종이 아니요 아들이니 아들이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받을 자 아니라. 네, 여기까지는 이제 그 하갈과 이스마엘을 이렇게 내쫓은 첫째 우리가 제목을 생각했고, 이제 다음 제목으로는 이삭을 번제로 드리다. 이삭을 번제로 드리다. 이삭을 번제로 드리는 것은 우리 아무도 전부 이렇게 몇 번 이렇게 이 스토리는 줄거리는 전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대개 여기에 그 개요만 잠깐 우리가 살펴보고 이 이삭을 번제로 드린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묵상할 바를 다시 더 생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하나님이 이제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뭐 어떻게 했죠? 거기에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고 창세기 22장 1절 2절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에 보는 대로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려고 그를 부르시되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반항하지 아니하고 묻지도 아니하고 그냥 순종하고 모든 것을 준비해서 브엘세바로부터 그 모리아 땅, 지금 예루살렘 그것이 모리아 땅입니다. 그것을 향해서 한 3일 여정으로 그 모리아 땅까지는 브엘세바에서 약 한 65마일 정도 되는데 직선거리고, 그러나 이렇게 굴곡으로 가면은 뭐 65마일 좀 이상 됩니다. 그래서 3일 동안 이제 묵묵히 아무 말도 없이 모리아 땅을 바라보면서 그 아브라함은 자기의 아들 이삭을 마음속에 품고 모리아 땅에 도착하게 됩니다.
거기에 모리아 땅에 도착해서 같이 오던 종들은 밑에 놓고 이제 그 자기 아들 이삭에게는 나무를 지키고 자기는 칼과 불을 들고 이제 모리아 산을 향해서 뚜벅뚜벅 걸어가고 있을 때 아들 이삭이 염려가 돼서 아브라함에게 뭐라고 물어봤죠? 이제 이삭이 아브라함에게 다음과 같이 물어봤습니다. 네, 이삭이 이르되 불과 나무는 있거니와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나이까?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아브라함은 이와 같이 그 이삭의 염려를 듣고 무엇이라고 답변했습니까? 정말 그 뼈아픈 그 심정을 가다듬을 수 없고 여기에 있는 대로 이렇게 아주 하나님이 자기를 위해서 친히 준비하시리라고 간접적으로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답변했습니다. 이제 이렇게 될 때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이제 이삭은 육체적으로 자기 아버지 아브라함에 대해서 얼마든지 대항할 수 있었으나 결박을 당하고 이제 나무 위에 눕히고 그 다음에 아브라함은 이제 번제를 드리기 위하여 이렇게 준비하고 있었을 때 일어난 사건을 우리가 전부 잘 압니다. 이때 무엇이 됐습니까? 이제 여기에 보는 대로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살펴본 즉 한 수양이 뒤에 있는데 뿔이 수풀에 걸려 있는지라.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므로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하더라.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부르시고 그 사자를 통해서 이제 거기에 걸린 한 숫양이 있는 것을 보고 거기에서 숫양을 대신해서 이제 우리 이삭을 대신해서 숫양을 번제로 드리는 이 줄거리 우리가 너무도 잘 압니다. <clears throat> 네, 그러면은 이제 여기에서 우리가 묵상하기 전에 여기에 그 지금 모리아산 부근을 살펴본다면은 네, 여기는 현재 그 예루살렘 그 구도시 예루살렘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이는 것은 이 노란 벽, 여기에 있는 이곳이 우리가 이제 아는 대로 솔로몬이 이곳에 BC 966년경에 여기에 솔로몬이 여기에 성전을 세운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성전은 이제 있던 곳에 이제 그 이후에 여기 보면은 그 솔로몬 성전은 BC 966년에 있다가 586년에 바벨론에게 요같이 다 이렇게 멸망되면서 파괴가 됐습니다. 그 이후에 70년 있을 후에 포로들이 귀환해서 아주 보잘것없는 작은 여기다 성전을 다시 개축을 해서 516년부터 20년까지 있었는데 이곳에 헤롯 대왕이 BC 20년부터 여기에 그 성전을 확창하고 특별히 뜰을 넓게 해서 이렇게 유대인의 그 모든 호감을 사기 위해서 여기다가 큰 성전을 세웠습니다. 그러나 AD 70년에 우리가 잘 아는 대로 티토 장군이, 로마의 티토 장군이 전부 여기를 파괴하고 이제 다만 이 서쪽에 작은 이와 같은 그 담벼락만 남겨놨습니다. 그래서 이 담벼락만 남겨놨는데 이 담벼락 밑에는 큰 이와 같은 기초돌이 있는데 이것은 이 솔로몬이 지금으로부터 그러니까 약 한 3000년 전에 그 여기에다가 이제 벽을 쌓고 또 여기에다가 성전을 세울 때 놓은 기초라고 이렇게들 추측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이 가운데 뭐가 있냐면은 지금 있는 것은 이거는 성전의 그 옛터 위에 오마르 사원이라고 이슬람 교도들이 여기다가 세운 것입니다. 예루살렘은 이제 이슬람 교도들이 여기를 전부 점령한 다음에 옛터 위에다가 여기에 오마르 사원을 세웠습니다. 오마르 사원은 그들의 또 한 교주인 오마르가 여기 와서 기도했다는 것을 기념하기 위해서 오마르 사원을 세웠는데, 여기에는 이제 정확히 물론 언제부터 여기에 건물이 있었는지 알 수는 없으나 현재 있는 이 건물은 1193년 그때 세운 것을 계속 증축해 가지고 아직까지 여기에 이렇게 현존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또 그들이 말하기를 이제 여기에 그 내면을 이렇게 보면은 이와 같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이 오마르 사원 이 속에는 이와 같이 돌이 있는데 그들의 신앙에 의하면은 그들의 교주 무하메드가 여기에서 기도하다가 이제 백마를 타고 하늘로 올라갔다고 그들의 그 신앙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이와 같은 그 주변을 우리가 잠깐 살펴봤는데 이것이 바로 이제 그 솔로몬의 성전이 있던 것이고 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명령함으로 이삭을 드리려고 하던 모리아 땅입니다. 그러면은 이 기사를 통해서 우리가 이제 묵상할 바를 생각하겠는데, 그러기 전에 여기에 그 몇 가지 우리가 그 단어를 정리한 다음에 앞으로 이 그 이삭을 번제로 드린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배울 바 또 묵상할 바를 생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에 보면 우리가 알아볼 것이 있는데 창세기 22장 1절 2절은 처음에 우리가 읽었는데 여기에 보면 이렇게 돼 있죠. 이제 여기에 제가 간단한 것만 보겠습니다. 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려고 그를 부르시되 내 아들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창세기 22장 1절 2절에 있는데 여기에 있는 특별히 단어 시험이라는 단어를 한번 눈여겨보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는 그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려고, 그런데 야고보서 1장 13절에 보면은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악에게 시험을 받지도 아니하시고 친히 아무도 시험하지 아니하시느니라. 그러니까 여기에 처음에는 하나님이 시험하신다고 그랬고 이 야고보서에는 시험하지 아니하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말씀을 비교해 볼 때 이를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지난번에 둘째 강의였던가요? 그때 그 설명한 바와 같이 우리가 성경을 볼 때 의하고 이해할 수 없을 때는 다른 역본을 보면은 많은 해답을 얻을 수 있다고 제가 한번 설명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NIV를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그 개역개정의 시험이라는 단어에 대해서 NIV에서는 두 가지로 크게 나눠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다시 여기를 본다면은 아직까지 생각한 창세기 22장 1절의 그 시험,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이렇게 되어 있고요. 다음에 야고보서 1장 12절에 보면은 여기에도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견디어 낸 자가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그런데 NIV에서는 이거를 그 테스트라고 그랬습니다. 테스트 한다고 그랬고, 그 다음에 한편 우리가 그 마가복음 1장 13절에 우리가 잘 알죠. 이거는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40일 계시면서 사탄에게 시험을 받으시며, 그리고 또한 마태복음 26장 41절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이 오른쪽에 시험에 대해서는 그 NIV에는 이와 같이 tempted, temptation, 유혹, 그러니까 유혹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정리해 본다면 이렇습니다. 왼편에 우리 개역 성경에 나오는 시험, 우리 그 시험이라는 단어를 여기는 혼돈돼서 쓴 것으로 알 수 있는데, 여기에는 전부 하나님께로부터 주시는 시험, 이거는 테스트, 다시 말하면 이 테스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믿음을 견고하게 하고 또 우리에게 어떠한 약속된 복을 예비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나 오른쪽의 시험은 이것은 사탄으로부터 오는 시험이고 우리를 유혹하게 함으로 인하여 이제 우리의 신앙을 떨어뜨리고 우리가 죄를 짓게 하는 시험입니다. 그러므로 이 시험이라는 단어를 우리가 성경을 볼 때 이와 같이 두 가지로 구분해서 우리가 묵상하면은 앞으로 우리가 시험이라는 단어가 나왔을 때 이렇게 혼돈을 느끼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면 이것을 요약한다면, 네, 이것도 제가 한번 여기 읽겠습니다. 이제 하나님은 우리를 시험, 테스트 하시지만은 그것은 우리의 믿음을 확인하고 더 큰 복을 주기 위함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받는 사탄은 우리를 시험, temptation, 유혹하지만은 그것은 우리로 하여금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으로 죄를 범하게 하고 하나님을 배반하게 하고 파멸시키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가 앞으로 그 시험이라는 단어를 이렇게 성경에서 볼 때 두 가지로 나눠서 우리가 생각한다면 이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시험인가 또는 사탄에게로부터 온 시험인가. 사탄에게로부터 온 시험은 이거는 유혹입니다. temptation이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테스트, 이렇게 구분해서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이렇게 시험을 하실 때 그 우리의 믿음을 확실히 하고 또 큰 복을 마련해 주신다고 했는데, 그러면 이와 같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와 같이 이삭을 바치려고 한 그 시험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복은 무엇인가 생각해 보겠습니다. 네, 이제 아브라함이 그 이삭을 대신해서 숫양을 이제 번제로 드린 이후에 산에서 내려오기 전에 하나님께서는 놀라우신 축복의 약속을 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산에서 내려오기 전에 하나님께서는 창세기 22장 또 16절 18절에 보면은 이와 같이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나는 누구죠? 하나님이 나를 가르쳐 맹세하노니, 하나님이 하나님 자신을 가르쳐 맹세하노니, 이제 아브라함이 네가 이같이 행하여 네 아들 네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믿음을 준행하였음이니라.
여기서 우리가 눈여겨볼 것은 하나님께서 이와 같은 이런 큰 새로운 언약을 주실 때 자신을 가리켜 맹세했습니다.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면 어떻게 됐습니까? 이 언약이 꼭 실현될 것입니다. 그리고 내용을 보면은 네 씨로 말미암아, 네 씨는 단수입니다. 다시 말하면 앞으로 2000년 후에 이 땅에 나타날 그때로부터 이제 이삭을 번제로 드린 후에 2000년 후에 나타나실 이제 그 예수 그리스도를 여기서는 예표하고 있는 것입니다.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우리 모두가 죄 사함을 받는 복을 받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습니다. 이와 같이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시험을 받았지만은 그는 자기의 믿음이 확고해지고 이와 같이 놀라운 이와 같이 구속사역에 이렇게 모든 앞으로 되어질 일을 여기에 예시하였다고 우리가 이렇게 묵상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삭으로 예표된 그리스도의 관계를 살펴보면은 우리가 너무 잘 아는 대로 이제 이삭은 아브라함의 독자였지요. 그 다음에 예수님은 하나님의 독생자였습니다. 이렇게 많은 유사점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삭으로 예표된 그리스도를 살펴보면은 또 이제 이삭은 아무 죄도 없고 그가 이렇게 제사를 드려야 할, 이렇게 제물로 바쳐야 할 아무런 이유도 없는데 그는 잔인무도한 인신 제사를 드릴 뻔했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실제로 십자가에서 극형을 처하셨습니다. 또 이제 이삭은 3일 동안 아브라함의 그 마음에 묻혀 있었고 또 예수님께서는 무덤에 3일 동안 매장되어 계셨습니다. 그리고 이삭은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대항하지 아니하고 순수히 결박하고 이렇게 그 순종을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천군 천사를 불러 모든 이와 같이 빌라도의 군대로부터 자기를 구출할 수 있지만은 그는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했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무엇입니까? 여기에 위에 설명한 대로 하나님께서 맹세하신 이와 같은 언약, 그거를 지키는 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씨, 네 씨로 말미암아 만민이 축복을 받는다고 했는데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온전히 순종했습니다. 그리고 이삭은 이렇게 모리아 땅 그 산에서 이렇게 제물로 드릴 뻔했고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제 갈보리 선상, 이제 모리아 땅에 있는 예루살렘에서 이제 그는 이와 같이 십자가의 처형을 받으셨습니다. 이제 여기까지 우리가 또 이와 같이 이삭으로 예표된 그 그리스도를 생각했는데, 그러면 이것을 우리가 다시 종합해서 묵상한다면은 네, 제가 이렇게 적어봤는데 제가 읽겠습니다. 이삭을 화제로 드리는 이 사건은 마치 2000년 후 그리스도께서 잔인무도하게 십자가 처형을 받으실 것에 대해 사실 현장 실습이라도 하는 듯이 예수님이 당하실 고난을 우리 모두에게 2000년, 그러니까 예수님 오기 전 2000년 전에 지금으로 말하면 뭐 3000년 전이겠죠. 우리 모두에게 생생하게 예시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다음에 그 묵상할 제목은, 네, 다시 제가 읽겠습니다. 이삭은 여호와 이레로 준비된 어린 양의 대속으로 다시 살게 되었으나 구속사의 주역이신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이루시려고 성부 되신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여 죽음을 택하셨습니다. 그리고 또한 네, 묵상의 내용을 계속 이제 마지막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에 제가 읽겠어요. 하나님이 이삭을 제물로 드리라는 그 이유와 목적은 구속사의 관점으로 바라볼 때만 하나님의 원대하신 뜻을 더욱 분명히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처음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이제 이삭을 제물로 드리라고 했을 때 이것을 쉽게 사실 이해하기는 힘듭니다. 그러나 아직까지 살펴본 것과 같이 구속사의 관점으로 바라볼 때 하나님이 이와 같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그의 믿음을 더 이렇게 확실하게 주고 또 새로운 복의 문을 열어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자기 자신을 이렇게 가리켜 맹세하면서 한 씨를 통해서 만민이 복을 받는다고 했는데 만민은 다 우리가 되겠죠. 이제 복을 받는 그 길을 누가 열어주셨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함으로 우리에게 그의 복에, 우리에게 복이 임하는 것입니다. 이제 여기에 그 로마인서 5장 8절 우리에게 내린 복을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 확증한 사랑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이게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네, 이제 계속해서 이제 그 막벨라 굴을 그 장지를 산 것을 계속 공부를 해야 되는데, 네, 오늘은 시간이 이렇게 많이 지났으므로 다음에 우리가 계속하기로 하고 오늘 강의를 여기로 끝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올 때 우리가 성경 말씀 관계되는 것은 23장 또 26장, 4장인데 사실 23장은 세 번째 강의 때 그때 이거를 숙제로 우리가 생각했는데, 네, 같은 24장은 23장은 여러분이 다 읽어온 것으로 알고 24장이 좀 길긴 합니다. 67절입니다. 여러분들이 읽고 오면은 다음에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러면 오늘 강의는 이것으로 끝나고 다음 화요일 계속 진행하겠습니다.